오늘은 영천 시내에서 차량 10분이면 도착하는 교통 좋고 찾아오기 쉬운 농막터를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땅 안까지 차량 진입에 아무 불편함이 없으며 대형 트럭도 짐을 가득 싣고 통행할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하며 농업보호구역입니다. 토지 면적 940제곱미터로 구성되며 내 땅 안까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기본 거리에 전기 인입이 가능하며 수량이 풍부한 시냇물이 있어 물 걱정도 없습니다. 매매금액 3,500만원입니다. 우리 땅 옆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시냇물이 수량도 풍부하고 전기 배터리로 물을 끌어오기도 좋습니다. 이곳에 농막을 설치하면 전기와 물 정화조까지 모두 걱정 없어 세컨하우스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매 가격도 저렴하니 부담없이 매매하여 시간 날 때마다 편히 들리기 좋은 나만의 조용한 쉼터입니다.
온종일 햇살 잘 드는 양지 바른 땅이라 어떤 걸 심어놔도 걱정 없이 잘 자라는 비옥한 토지를 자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에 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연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연면적을 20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 활용을 더 할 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4m이고 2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1가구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2012년 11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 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은 접수 후 5에서 7일 정도 되면 신고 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 취득세가 4에서 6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기간은 3년마다 연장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